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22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국내 대표적인 승합차 스타렉스, 그 중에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그랜드스타렉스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현대 그랜드스타렉스11인승 럭셔리 차량입니다. 2015년 7월식 실주행거리가 3만 킬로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보시면 백화현상 없고요. 앞밤바 본넷 보시면 잔 스크래치 없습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측면 보셔도 돌빵 문콕 없습니다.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측면에서 보셔도 문콕 돌빵 없습니다. 뒷밤바 트렁크 상태 보시면 작은 스크래치 없고요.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 보시면 문콕 돌빵 없습니다. 여기 맛있는 게 있는지 벌이 한 마리 붙어 있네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 조수석 앞문에 찍힌 자국 하나 있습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문콕 돌방은 없습니다. 연식이 15년식입니다. 15년식의 외관 상태 이 정도면 저희가 봤을 땐 A급입니다. 상태는 좋습니다. 다음은 실내와 가죽 시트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키로수가 3만 킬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보시면 실내는 깨끗합니다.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면 거의 뭐 운행을 많이 안 하셔서 그런지 몰라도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가죽 시트. 그리고 제가 승합차 볼 때 항상 말씀드리는 거, 뒤에 이 쪽창문 이거 없으면 장거리 운행하실 때 뒷사람 답답해서 죽습니다. 꼭 승합차 구매하실 때 이 뒤에 쪽창문 있는 차량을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보시면 이렇게 쪽창문 꼭 있는 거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뒤쪽에서 보셔도 천장, 뭐 시트 보시면 깨끗합니다. 맨 뒷열 시트 같은 경우는 거의 사용을 안 하셨습니다. 예, 비닐이 씌워져 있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이 뒤에 쪽창문 쪽에도 실내 보시면 거의 뭐 사람이 앉은 흔적이 없습니다. 가죽 시트에 주름도 없고요. 깨끗합니다. 조수석 시트도 보시면 깨끗합니다. 뭐 틀어지거나 찢어진 곳 없고요. 가죽에 심지어는 주름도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12인승과 11인승의 차이는 이 앞에 보시면 1열에 여기 시트, 12인승은 여기에 시트가 들어가고요. 2열 시트. 11인승은 이렇게 콘솔 박스, 물건 넣을 수 있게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12인승과 11인승의 차이는 여기에 의자가 있고 없고 그 차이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32,963km 주행했습니다. 연식이 좀 오래될수록 김부장이 꼭 체크하는 부위, 전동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됩니다. 여기 보시면 안개등 들어가 있고요. 차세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전화밖에 블루투스 돼 있고요. 이 차량에 추가된 옵션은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달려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아이나비 8인치 내비게이션이 상단 매립되어 있습니다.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현대 그랜드스타렉스11인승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아쉽게도 한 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무사고 판정 받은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현대 그랜드스타렉스11인승 럭셔리 모델입니다. 2015년 7월식 실주행거리가 3만 킬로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